주간 플래너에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해 이번 주 주간 플래너를 매주 만들어 사용합니다. 이번 주 날짜를 입력해주세요. 종료일을 켜고 일주일 기간을 입력합니다. 날짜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주차가 표시돼요. 주차를 그대로 제목에 적어줍니다. 하이픈도 함께 입력해주세요. 이번 주 가장 집중해야 할 중점사항을 입력합니다. 속성 토글을 열어 속성 설명을 참고해주세요. 이번 주를 어떻게 보낼지 생각하며 요일별 흐름을 간략히 적어볼 수 있어요. 바쁜 요일, 비교적 한가한 요일을 확인하여 일정에 참고합니다. 메모 callout 박스에 간단한 메모를 작성할 수 있어요. 이번 달 목표별로 페이지에 들어가 이번 주 할 일이 있으면 추가합니다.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이번 주에 무엇을 할지 생각해요. 표시할 속성이 있으면 선택하고 할 일과 날짜만 계획해두어도 됩니다. 얼마나 걸릴지 예상 시간을 입력해두고 실제 작업 시간과 비교해볼 수 있어요. 몇 시쯤 시작할지 시간도 메모해둘 수 있습니다. 작성 후 이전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목표별로 추가한 이번 주 할 일은 캘린더에서 모두 확인할 수 있어요. 날짜가 정해진 이벤트는 일정 캘린더에 추가합니다. 캘린더 날짜를 클릭하면 해당 날짜 페이지가 만들어집니다. 페이지 제목에 주요 일정을 입력해요. 라인별로 추가 일정이나 느낌, 이모티콘을 입력할 수 있어요. 저는 보통 일과 후에 기억에 남는 경험을 답구하듯이 기록해요. 텍스트를 드래그해서 색상을 넣어줄 수 있어요. 컨트롤과 영어 P 오른쪽에 괄호를 입력하면 이전 페이지로 이동합니다. 주간 플랜이 끝났어요. 일주일이 끝난 후 2주의 사진을 등록합니다. 좋았던 점, 개선할 점, 개선할 점을 해결하기 위해 다음 주에 시도해 볼 것을 생각해요. 주간 플래너까지 만들었다면 매일 기록의 대부분은 대시보드의 Today 섹션에서 하게 돼요. 다음 시간엔 오늘의 일간 플래너를 만들어요.